스프 4개를 한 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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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과연! 삐! 무아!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잡시뮬레이터 그것이 알고싶다 실험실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엄청난 걸 제가 발견해 왔어요. 이 레스토랑에서 바퀴벌레를 거대한 바퀴벌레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죠. 가자! 오, 이거 먹어서 치워달래요.
Okay, that's one thing taken care of.
자, 스프링클러도 오케이, 스프링클러도 터트려주고, 그러면은 야, 바퀴벌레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바퀴벌레.
Do something about these guys.
너무 맛있어. 아, 단 거 땡긴다. 자, 이 바퀴벌레를 거대 바퀴벌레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사능이 정말 위험한 거 아시죠? 이 방사능 전자레인지에 바퀴벌레를 넣으면은 거대 바퀴벌레가 생성된다고 합니다. 변이, 변종 바퀴벌레가 생긴다고 해요. 자, 바퀴벌레를 한 3마리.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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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다니는 거 봐. 발버둥 치지 마. 발버둥 치지 마. 어디 갔니? 으아! <laughs> 야, 나와! 으악! 얘 꼈어. 넌 그래, 거기서 평생 살아라. 자, 한 5마리 정도 넣어볼게요. 아니다, 4마리만 넣자. 죽으면 4다. 자, 4마리 넣고 돌리겠습니다. 과연 거대 바퀴벌레가 생겼을지? 아! <laughs> 거대 바퀴벌레! 우와, 뭐야 이거? <gasps> 대박! 다른 애들은 다 죽어버리고, 봐봐, 죽었죠? 거대 바퀴벌레. 우와! 로치 테크, 바퀴벌레 테크. 이렇게 바퀴벌레, 거대 바퀴벌레가 생성이 됐습니다. 뭐야 이게? 징그러. 그럼 죽은 애들을 다시 돌리면 어떻게 될까? 죽은 애 4마리 다시. 와, 얘네도 합체했어! 4마리 죽은 애들. <laughs> 죽은 애들을 4마리 합체해서 거대 바퀴벌레 2마리가 되었습니다. 둘이 붙어라! 싸워! 자, 그럼 이 두 개를 한번 더 합쳐볼까요? 이거 두 개 돌리면 어떻게 될까? 돌려보자. 너희들이 합체해라! 더 커지나 설마? 짠! 어, 뭐야? 뭔 소리야? 어? 오, 뭐야, 죽었어, 한 마리. 방사능에 감염돼서 얘는 죽었습니다. 근데 얘는 살아있어. 굉장한데? 그럼 방사능에 감염된 거 색깔도 변했어요. 누래졌죠? 먹어볼게요. 상상지도 못한 정체. 역시 초콜릿 맛이 납니다. 자, 나머지 2마리. 자, 나머지 2마리도 바꿔볼게요. 와, 너희 살고 싶지? 안 돼, 죽어. 뺨! 짠! 거대 바퀴벌레가 됐습니다. 한 마리 남았네. 이거 한번 더 돌려볼까? 그냥 돌리기만 해도 될까?
오! 그냥 돌리면 거대한 게 되는 거네. 세 마리 됐어. <laughs> 이게 뭐야. 자, 얘네들로 한번 실험을 더 이어보죠. 자, 일단 불, 여기 불을 올려가지고 구워보겠습니다. 이 녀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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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구워지나? 와! <laughs> 구워졌어요. 구워졌어요. 불 꺼, 불 꺼. 얘를 그러면 이걸로 다시 살려볼게요. 방사능 먹어라! 살아나라! 야! 살아났어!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살아나네. 자, 그럼 이 녀석을 믹서기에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가자! <laughs> 갈아졌어. 이걸로 그냥 넘어갈 수 없지. 자, 그럼 이걸로 바퀴벌레 피자를 진짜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퀴벌레 소스를 바르고, <laughs> oh my god! 이렇게 넣고 치즈를 넣으면은 피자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토핑도 바퀴벌레를 하나 넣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진짜 바퀴벌레 피자야. 가자! 바퀴벌레 피자! 짠! 바퀴벌레 피자! 옆에도 막 시커멓고, 와, 이게 진짜 제대로 된 바퀴벌레 피자입니다. 태워버려. 못 먹겠어요. <laughs> 색깔 변하는 거 봐. 스프도 만들어보죠. 스프. 바퀴벌레 한 마리와 바퀴벌레 피자 이렇게 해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립니다. 불 켜! 어, 뭐야? 죽었어? 와! 가자! 스프로! 땡! 짜잔! 바퀴벌레 그리고 피자 스프가 완성됐습니다. 와우! 바퀴벌레라고 뜨네요. 초콜릿이 아니라. 그러면 이 스프를 넣고 한 번 더 스프를 만들면? 이 스프를 다시 넣고 이번에 뭐 넣어볼까? 자, 이 요리 케이크 책을 넣겠습니다. 짠! 됐다! 과연? 스프 케이크 북! 아, 그냥 스프라 돼 있네요. 스프 그리고 케이크 북, 스프가 됐습니다. 그럼 스프를 또 스프로 하면은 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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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이렇게 되는 건가?
1 hour later.
오케이, 4개. 이제 4개로 스프를 만들어 볼게요. 됐습니다. 여기다가 스프 4개를 한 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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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 과연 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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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가 만들어질 것인가? 오! 과연 이름은 스프, 스프, and 스프, 스프. 예! 스프, 스프와 스프를 넣은 스프입니다. 예, 스프, 스프. 짱인데? 아쉽게도 스프는 내가 못 먹어요. 얘들 용도라서. 선물. 자, 이상으로 오늘은 바퀴벌레, 거대 바퀴벌레와 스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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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고요. 보고 싶은 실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HTC 바이브는요, HTC 바이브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내일 더 재밌는 영상과 게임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에 뵙도록 하죠. 안녕. 스프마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